예배를 위하여 정다니엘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26년 새해를 허락하시고 세마어게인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다음 세대를 길러내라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사랑하기보다 세상과 타협하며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 섬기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위기의 대한민국을 지켜주시며 공의와 정의가 살아나게 하시고 정치, 경제, 사회가 안정되고 위정자들이 주님을 두려워하며 나라를 잘 이끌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남북한의 평화적 통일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46년 7년을 하루같이 오직 주님으로 교회를 섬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악한 세력 틈타지 못하도록 반석위에 우뚝 세워주시고 미래의 꿈과 희망인 청년들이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목회 사역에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말씀에도 권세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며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섬기는 데 부족함 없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눈물과 기도로 섬김의 본을 보이신 원로 목사님, 비전선교와 군선교, 낮은 곳을 섬기실 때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교회가 돕는 선교지와 선교사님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하시고 해외 선교, 국내 선교, 군선교, 방송선교, 교정선교, 학연선교 등 부흥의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러빙축제를 통하여 등록한 주의 자녀들이 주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교회도 잘 정착하고 귀한 일꾼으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주신 말씀을 통하여 변화되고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